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으니 폭우, 홍수 관련주 정리해 볼게요. 폭염, 가뭄, 기후변화가 지구촌을 강타하고 있는데 올여름에 정말 역대급 폭우와 폭염이 전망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상청 등에 따르면 여름철부터 본격화하는 엘니뇨 등으로 인해서 잦은 태풍과 태풍의 세력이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폭우, 홍수 관련주들 반응 있을 수 있으니 섹터별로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22년 작년 8월에 폭우 관련으로 상승했던 섹터와 종목들입니다. 폭우 관련주에는 해저터널, 가스관, 아스콘, 페인트, 폐기물 처리, 중고차 관련주들이 포함됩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해저터널 관련주입니다. 집중호우에 대비하기 위한 빗물터널 건립 추진 등의 소식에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특수건설은 철도, 도로 입체화 공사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이고 지난해 8월 9일과 11일에 폭우 및 빗물터널 관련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6월 13일인 오늘은 45조 규모 도심철도 지하화 추진 소식에 특수건설과 함께 이화공영도 상승 나왔습니다. 우원개발은 토공사업 전문 건설업체로 빗물터널 소식에 지난해 고가 26% 상승한 바 있습니다. 한국선재는 철강 선재류 제품 전문 생산업체로 고가 17% 기록했었습니다. 다음은 가스관 관련주입니다. 집중호우로 상하수도 역류 등 침수 피해가 급증하면 상하수도 관련주도 관심을 받습니다. 화성밸브는 상수도 밸브 상업 중인 점이 부각되면서 지난해 폭우 때 장중 상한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뉴보텍은 상재 하중을 받고 있는 노후화된 하수관의 파손 및 크랙을 해결해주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 점이 부각되면서 지난해 폭우 때 고가 28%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아스콘 관련주. 폭우로 인해 도로가 파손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스콘 관련주도 폭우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당시 아스콘 관련주인 SG가 아스콘 사업이 부각되면서 고가 24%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페인트 관련주. 폭우로 도로와 주택이 파손되면 그 후에 재해 복구 때 페인트 업계 수혜 가능성으로 관련주로 엮이게 됩니다. 당시 삼화페인트가 고가 22%를 기록했고 조광페인트도 고가 16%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폐기물 처리 관련주입니다. 폭우가 발생하면 손상된 시설을 재건하고 떠내려온 각종 폐기물을 처리하는 일이 급증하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 관련주도 폭우 관련주로 엮입니다. 인선이엔티는 건설 폐기물 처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폭우 당시 고가 18%를 기록했습니다.
코엔텍 역시 폐기물 처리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고가 18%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중고차 관련주. 폭우가 발생하면 중고차 플랫폼 업체들도 수혜를 받습니다. 침수 피해 차량이 많아질수록 차량 대여에 대한 수요가 확대될 것이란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SK렌터카가 고가 24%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케이카는 폭우에 침수차 보상제를 갖춘 해당 회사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고가 15%를 기록했습니다. 오토앤도 중고차 관련주로 고가 8% 상승 나왔었습니다. 여기까지 폭우 홍수 관련주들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